안녕하세요. 책을 읽고 한 줄 낭독으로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책 읽어주는 별쌤입니다. 오늘 김종원 작가님의 매일 인문학 공부 마지막으로 괴테의 사색법 여덟 번째, 끝없이 실행하라입니다. 어떤 방식으로 사색을 하든 마무리는 실천이다. 아무리 좋은 것을 사색한들 움직이지 않으면 어떤 결과도 얻을 수 없다. 그래서 괴테가 가장 강조한 인생의 덕목은 실천이다. 그는 일생 동안 실천에 대한 명언을 가장 많이 남겼다. 괴테가 전하는 명언을 차분하게 읽으며 실행력이 떨어졌을 때 마음을 다잡아 보자. 꿈이 있다면 작은 일이라도 시작하라. 새로운 일을 하는 용기 속에 당신의 능력과 기적이 모두 들어있다. 스스로 할 수 있거나 꿈꾸는 일이 있거든 당장 추진하라. 대담함 속에는 재능과 힘과 신비가 모두 깃들어 있다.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? 아니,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라도 상관없다. 있다면 바로 시작하라. 용기 속에는 그 일이 능히 이루도록 만들어주는 천재성과 힘, 그리고 마법이 모두 숨어 있다. 실행이 마술이다. 모든 일은 쉬워지기 전에는 어렵다. 지금까지 설명한 괴테의 여덟 가지 사색법으로 당신은 조금 더 근사한 사색가의 풍모를 갖출 수 있다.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자신의 능력을 굳게 믿는 일이다. 인간이 스스로 원하는 것을 이뤄내기 위해서는 자신의 실제 모습보다 훨씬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게 좋다. 자신의 가능성을 믿는 그 신뢰의 두께가 당신이 가질 사색의 깊이를 결정할 것이다. 당신 안에 있는 빛나는 별을 봅니다. 당신은 이미 빛나는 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도 축복합니다.